오늘은 지식산업센터 투자 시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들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식산업센터 최근에 많은 공급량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투자 시 주의사항이 요구되는 만큼 오늘 내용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의 최영식입니다.
네, 최근 신도시 지역을 가보면 지식산업센터 분양이나 공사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네네. 네네.
정확히 지식산업센터는 무엇이고 이렇게 많이 지어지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한데요.
네, 지식산업센터 오늘 저희가 내용 준비하면서 다양한 현장도 다녀왔고 또 공급이 많은 이유도 좀 알아봤는데, 먼저 지식산업센터는 어떤 것이냐면은 우리가 법률로서 정해놓은 사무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법률로서 정해놨다라는 건 산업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선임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보면은 4조의 6항에 지식산업센터라고 정확하게 정해져 있고요. 지식산업센터는 이런 것이다. 지상 3층 이상의 집합 건축물이고, 그 다음에 지식산 사업장 또는 정보통신 사업장 6개 이상 입주할 것, 그 다음에 이런 요건들이 있습니다. 용적률 300% 이상, 그리고 각 지자체에서 시군 조례로 또 따로 정해서 만들 수 있게 해놨고요. 그러면 이런 지식산업센터가 왜 늘어나고 있고 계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느냐? 이제 우리가 신도시들이 늘어나고 있죠. 최근에 신도시들이 만들어지면서 기존에는 베두타운 역할로서의 신도시, 서울로 출퇴근하기 위한 신도시, 일기 신도시들은 그런 계획으로 만들어져서 가보면은 거의 상업지역과 주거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2기 신도시 들어서면서부터는 직주근접, 점점 서울과의 거리가 멀어지면서 그 안에 회사도 있으면서 그 회사에 출퇴근하는 사람 수요까지 만들어지는 직주근접의 용어가 되게 중요해졌죠. 예를 들면 판교 신도시에 우리가 판교에 다녀왔지만 거기에 벤처밸리라든가 그 다음에 테크노밸리라든가 그 다음에 뭐 우리가 흔히 동탄 신도시 같은 데도 최근에 지식산업센터나 회사들이 많이 입주하면서 이렇게 직주근접이 중요해졌죠. 그러면서 모든 신도시들을 만들 때마다 도시지원시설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각 기업이 들어갈 수 있는 용지들을 우리가 같이 만들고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고양 향동, 저희가 최근에 막 분양이 많이 이루어졌고 그다음 입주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고양 향동지구를 다녀왔는데, 향동지구에 가보면은 지식산업센터 용지, 지금 우리가 그 도시 기본계획을 보면 파란색으로 도시지원시설 용어들로 해서 다 어디다 넣고 있는데, 향동지구에도 지금 다양한 그 지식산업센터 들어가는 용지들을 만들어 놓고 실제 건물 착공도 했고 분양도 했고요. 그 다음에 김포 한강신도시, 2기 신도시인 김포 한강신도시에 가더라도 구래동에 가보면 도시지원시설 용지를 대규모로 지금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유보지라고 만들어 놓은 용지까지도 최근에 지식산업센터로 공급이 됐고, 그래서 이런 땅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2기 신도시로서 대규모 가장 큰 규모로 만들어지고 있는 검단 신도시에 가보더라도 도시지원시설 용지가 굉장히 꽤 큰 규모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들어올 수 있는 땅을 만들었는데, 근데 다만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어떤 투자자로서 우리가 그동안의 지식산업센터는 대부분 실사용할 기업들이 투자를 했는데 워낙 많이 지어지다 보니까 임대업도 허가를 해준 거죠. 그러니까 임대업이 들어가서 임대를 하고 임차인으로서 기업을 유치할 수가 있게 됐는데, 근데 문제는 이렇게 대규모로 짓는 데 같은 경우는 그럼 과연 그 정도의 수요가 들어갈 수 있는 수요조사가 되고 한 게 아니에요. 도시기본계획 자체를 면적으로만 나눠서 이렇게 제공하다 보니까 실제 들어갈 수 없는 그 정도 수요를 과연 우리가 맞출 수 있느냐라는 것도 고민을 좀 이제 해야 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직주 근접이 중요하다 보니까 지자체에서는 다양한 세금 혜택도 주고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취등록세, 그리고 재산세, 종합토지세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업들을 많이 유치하기 위해서 최초로 입주하는 업체들에 대해서 취득세, 등록세 면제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재산세, 종토세 50년, 5년간 50% 감면 뭐 이런 것들을 지방세로서 현재 지원을 해주는 세금 혜택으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유치를 하고 또 이렇게 도시지원시설로서 이제 갈수록 공급이 늘어나는 지식산업센터인데, 제가 오늘 이 지식산업센터 찍는 이유가 투자자로서 수익형 부동산 임대사업 투자자로서 어떤 걸 유의해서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최소한 이런 지역의 물건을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최소한 알아야 될 것들을 오늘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고양시 향동지구를 다녀왔는데요.
네네.
지식산업센터와 섹션오피스 외관이 거의 비슷해 보이는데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네네네. 네, 저희가 오늘 향동지구를 이번에 가서 좀 재밌었어요. 왜냐하면 향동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오피스 공급이 일어났고, 그리고 이제 입주를 이제 막 시작한 건물이 딱 첫 번째 건물이 입주를 하고 있어서, 아, 여기에 가면 지식산업센터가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마곡지구에 섹션 오피스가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마곡지구에 있으면서 좀 우려했었던 건 오피스가 한 번에 입주가 몰리면서 임대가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초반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어요. 서울 마곡지구임에도 불구하고 물량이 몰릴 때는 장사가 없었는데, 향동지구에도 지식산업센터와 섹션오피스 둘 다 공급이 되고 있는데, 섹션오피스는 상업용지에 지금 들어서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원용지에는 지식산업센터가 지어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일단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전에 한번 지식산업 섹션오피스 상가를 비교했는데, 섹션오피스 지식산업센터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 일단 첫 번째 세금의 감면 혜택, 실입주하는 경우에 한해서 세금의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취득세 35%, 재산 37.5% 감면 혜택, 지방세가 있는데 임대사업자는 혜택이 없어요. 임대사업자는 똑같습니다. 용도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업무시설, 공장시설 실입주할 때, 근데 섹션오피스는 업무시설로 한정된다는 거. 그 다음에 매매 임대 제한, 세금 감면 받을 시 일부 제한이 있을 수 있는데 만약 임대사업자는 제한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가장 큰 건 건축 규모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지 용지 자체의 규모가 달라요. 아까 제가 향동지구의 도시지원시설과 상업용지, 용지 규모가 차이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연면적 보통 지식산업센터 통상 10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대규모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섹션 오피스는 중형 규모, 대신 섹션 오피스는 입지가 더 좋은 경우들이 많아요. 지산보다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지식산업센터는 다양한 산업단지 내에 위치해 있고 섹션 오피스는 상업용지, 업무용지 어디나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컸던 거는 대출 차이예요. 대출은 지식산업센터는 규모가 크고 집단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보통 매매가, 또 특히 실사용자가 많다 보니까 매매가 60에서 80%까지 대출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고, 섹션 오피스는 50에서 70% 내외로 이루어지는 경우들을 많이 봤는데, 이제 이런 차이들이 조금 있는데 실제 건물 모양은 가서 보면은 똑같이 생겼습니다. 특히 업무형 지식산업센터는 완전히 동일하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식산업센터와 오피스, 근데 임차를 놓을 때는 실질적으로 임대사업자들 임차 놓을 때는 결국 동일 물건이에요. 그래서 이게 같이 영향을 주고받으니까, 공급량에서 주고받으니까 일시적으로 입주가 몰릴 때는 좀 임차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게 사실 지식산업센터와 오피스이기도 합니다.
네, 최근에 이렇게 지식산업센터 공급이 많은 것이 좀 우려가 되는데요.
네네.
지식산업센터 투자 시의 주의사항은 무엇인가요?
네, 오늘은 제가 지식산업 투자 시 유의사항을 제가 생각하기에 어떤 게 중요할까, 그리고 어떤 거를 생각하고 투자를 해야 될까를 한번 고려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입지예요. 기업체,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산업센터 하면 어쨌든 회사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회사들이 들어오면 보통 직원들의 고용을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직원들의 출퇴근을 고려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업무시설로 된 지식산업센터를 투자하시려고 한다면은 무조건 역세권 위치에 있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신도시에 지하철역도 없고 대중교통이 미비한 곳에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꼭 그 기업체 사장님들이 직원을 고용하기 어렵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수요가 떨어지고 공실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역세권 위치한 거 업무시설은 중요한데, 다만 최근에 신도시 쪽에 지식산업센터 중에 이런 경우들이 드라이브인이 가능한 물건들이 있어요. 제가 드라이브인이 뭐냐면 도면을 하나 준비했는데, 여기 도면에 보면은 내 호실 바로 앞 주차 공간이 있어서 이제 제조시설, 그러니까 업무시설은 크게 차이가 없는데 제조로 하는 공장들은 외곽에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데들도 이렇게 대규모 건물에 인프라가 갖춰져 있고 하면은 아무래도 직원 고용도 좀 쉽고, 그 다음에 또 쾌적한 환경에서 할 수 있다 보니까 지식산업센터를 선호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러한 드라이브인이 가능한 내 호실 바로 앞으로 차가 들어와서 이제 뺄 수 있는, 저희가 어려서 저희가 현장 한 곳을 다녀왔는데 보면은 차가 이렇게 나선형으로 올라갈 수 있는 시설들이 있고, 그리고 내 호실 앞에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자리들 같은 경우는 임대가 잘 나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약간 역세권이 아니더라도 괜찮은데, 대부분 지식산업센터인 업무시설 같은 경우는 역세권 여부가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 서울 쪽의 지식산업센터는 그동안 많이 성공을 했어요. 뭐 성수동이나 문정동, 그 다음에 영등포 지역, 강서 지역 이런 데들 공통점이 서울에 보면 중공업 지역이라고 있는데 그 중공업 지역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저희가 영등포 양평동 선유도 지역에 있는 한 2012년에 완공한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당시에 분양면적 평당 680에서 750 사이에 형성됐던, 그래서 82평 물건이 5억 9,200만 원에 분양했던 이 지식산업센터가 현재는 16억 3천의 매물이 있는 것도 확인을 했는데 거의 2배 이상 상승한 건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성공 사례가 있다 보니까 지식산업센터들이 성공적으로 계속 우후죽순 늘어났고 분양가도 늘어났는데, 이렇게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 올라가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엔 너무 비싸게 분양가가 나와요. 예를 들면 최근에 지금 저희가 봤던 게 은평구 쪽의 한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지금 2010년도, 12년도에 완공한 요 물건 같은 경우가 분양평당 한 750선에 분양을 했다 한다면 최근 2,500, 전용평당 5천만 원이 넘어가는 분양가다 보니까 제가 임대료 예상을 해보니까 수익률이 1%대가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주의해서 임대사업자 입장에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런 경우는 분양가가 왜 이렇게 높냐면 사실 임대사업용이 아니에요. 이런 거는요. 어떤 경우냐면 실제 사서 운영하실 기업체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시설 자금 대출을 받아서 내가 직접 들어갈 경우에 80% 이상 대출이 나오니까 월세를 내는 것보다 이자를 낮겠다 생각해서 투자하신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 임대사업용으로서는 약간 수익률이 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이렇게 성공 사례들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지금 그러면은 신도시권에 이렇게 공급량이 많을 때 저희가 조금 내가 이제 두 번째로 조심해야 될 내용을 제가 봤을 때는 공급량이 많을 거로 예상되거나 또 많이 공급되는 신도시 지역은 제 생각에는 분양 당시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완공 후에 입주가 어느 정도 안정이 돼서 매매로 사는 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제가 세 군데 예를 들었는데 그 하남 미사 지역에 지식산업센터가 한 번에 몰린 적이 있어요. 근데 이런 데들이 완공이 지금 1, 2년 차 돼가고 있는 건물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도 아직 입주가 다 안 됐고 최근 이제 무피 마이너스 피 매물도 나온 걸 확인을 했고요. 근데 이런 데들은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다 차일 거라고 보여집니다. 뭐 강변에 위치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서울 접근성도 좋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차겠지만 이럴 때 투자하는 게 오히려 더 나아 보이고, 향동지구 오피스도 지금 마이너스 P가 있고, 김포의 신도시 아까 제가 얘기했던 요 지역 역시도 현재 마이너스 P로 나오는 매물들이 있는 걸로 봐서는 이렇게 공급량이 많을 거로 예상되는 초반에 어쩔 수 없이 입주가 잘 되지 않거나 임대료가 확 떨어질 위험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좀 시간이 지나서 투자하는 게 더 낫지 않나. 특히 완공 후 6개월 내에 입주율이 80% 이상이 안 되는 곳들은 좀 시간을 두고 투자하는 게 더 나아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별적으로 본다 한다면 서울 중심권은 분양권 투자가 아직까지는 유효하지만 신도시 지역의 지식산업센터는 완공이 돼서 입주가 어느 정도 된 이후에 상황을 보고 투자해도 전혀 늦지 않다. 이거는 실입주하실 분도 마찬가지고 임대사업용으로 투자하실 분도 마찬가지로 생각이 듭니다. 네, 세 번째는 건물 하드웨어 기준으로 선택을 우리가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연면적이 5만 제곱미터 이상 대형 지식산업센터 선택하기 좋습니다. 이거는 우리 아파트 대형 단지들이 인기가 많은 이유가 편의시설이나 그다음에 부대시설들이 잘 들어가잖아요. 최근에 짓는 지식산업센터 심지어 임직원을 위한 수영장까지 들어가는, 뭐 건강 헬스장, 뭐 수영장까지 들어가는 지식산업센터까지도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대시설이 잘 들어가는 아무래도 인기가 많이 있겠죠. 그래서 대형 면적의 지식산업센터를 선택하는 게 나아 보이고, 그 다음에 환금성을 고려하면 지식산업센터에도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현대 테라타워라든가 SKV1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좀 선택하면 조금 더 나중에 매각을 할 때 좀 더 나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실제 건물들이 짓다 보면은 지식산업센터 좀 오래된 건물들 가보면은 엘리베이터라든가 주차 대수를 법정으로 지어놓으면 늘 제가 지식산업센터 몇 군데 돌아보면 주차 갖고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법정 대비 주차 대수 비율이 높은 곳, 또 엘리베이터도 법정보다 좀 많이 지어진 곳들은 가보면은 그래도 조금 나중에 팔 때 좀 좋은 경우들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또 임대도 잘 나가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들이라서 이런 하드웨어 선택까지 같이 보면서 투자를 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식산업센터 이 투자에 대해서 제가 쭉 한번 저희가 현장 다니면서 어떤 게 좋고 나쁘고를 좀 많이 다니면서 조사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최소한 이런 정도 내용은 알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오늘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